안녕하십니까, 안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마이크를 질러서 마이크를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마이크 이거를 쓰고 있잖아요. 이 핀 마이크, 이 무선 마이크가 지금 요렇게 해서 이 선을 또 이렇게 몸 속으로 집어 넣어 가지고 또 이렇게 써야 되는데, 들고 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사진관 안에서만 찍을 거면 이거 사실 충분해요. 좀 번거롭긴 하지만 배터리 넣어야 되지, 저것도 넣어야 되지, 연결하고 이제 하면 돼요. 하면 되지만 좀 번거롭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브이로그 찍으면서 샷건 마이크를 들고 다니니까 이게 또 눈에 띄어요. 브이로그 찍나 보다 이제 이렇게 눈에 띄는 게 너무 싫고 또 무게가 또 조금 조금이라도 조금 더 나가니까 줄여보고자 고민을 하다가 하다가 드디어 이 코미카의 vimo C라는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보야에서 보야링크 쓰리인가? 되게 조그만 거, 이 동전만한 게 나왔었는데 비싸요. 그래서 이제 또 가격적으로 또 고민하다 보니까 이 코미카의 vimo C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예전에도 봤어요. 한 일 년 전쯤인가? 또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가격이 한 십만 원, 십일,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또 이번에 알리에서 또 세일을 하면서 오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딱 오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가격이 많이 내려갔나 봐요. 이 뭔가 이 인기가 없었나 봐. 그래가지고 가격은 상당히 떨어졌는데 알리 지금 세일을 기간을 통해서 할인을 받아서 오만 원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만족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코미카 제품은 이렇게 vm 삼십, 지난 영상에서도 이 vm 삼십으로 사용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들었단 말이죠. 이, 이 샷건 마이크인데 카메라에 직접 달아서 쓸 수도 있고 블루투스를 통해서도 저번처럼 이렇게 들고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 소리가 정말 좋았죠. 이 스튜디오 마이크 비슷하게 저가형 콘덴서 마이크 비슷한 이 성능을 내줘서 굉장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이 코미카의 vimo C를 구매를 했다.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 되게 작아요. 작고 이제 알리에서 배송을 오다 보니까 이 귀뚱이가 많이 찌그러진 걸 볼 수 있죠. 이 엄청나게 굴렀을 거예요. 열어 보면은 짜잔, 뭐 없고 이렇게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작네. 굉장히 작습니다. 뭐 이거 매뉴얼이랑 뭐 이런 건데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네, 몸집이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작고 귀엽네. 귀여워, 귀엽습니다. 이거를 열면 짜자잔, 여기 마이크 본체, 마이크 본체가 들어있고 여긴 부속 선, 윈드 머프 같은 게 들어있어요. 윈드스크린. 여기 빼면은 이 윈드스크린이네. 윈드스크린 두 개, 선, 카메라 연결선 두 개, 그 다음에 C타입 충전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본체가 들어있다. 슉 열면 이렇게 아주 귀엽게 들어있어요. 아주 귀여워 이거. 뚜껑을 열면 여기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케이스에 직접 넣어서 배터리를 충전을 할 수가 있잖아요. 닫으면 불이 꺼질 거예요. 닫으면 불이 꺼지고 열면은 불이 들어온다. 이렇게 작습니다. 이렇게 작아요.
요렇게 요렇게 송신기가 두 개 들어있고, 이렇게 송신기 두 개, 수신기 하나 들어있는데 꺼내면 바로 작동이 되네요. 끼면은 요렇게 엄청 작죠? 요렇게 보면은 기존의 거는 이제 선이 나와야 되는데 이건 선이 필요 없다. 리시버는 엄청 작아서 지금 엄청나게 큰 녀석에 매달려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저렇게 엄청나게 큰 녀석이 달려 있는데 이 녀석 하나로 교체가 될 것 같다. 이게 뭐 보기가 싫다 그러면 뒤집어서 뒤집어서 달면 되죠. 뒤집어서 달거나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윈드머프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그냥 너무 오랫동안 찌그러져 가지고 털이 <laughs> 조금 눌렸어. 눌려가지고 되게 비주얼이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여기는 고무처럼 고무 재질로 돼 있어서 끼기 좋아요. 끼기 쉽습니다. 바로 꽂으면 땡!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서 말할 때는 굳이 윈드머프가 필요 없을 것 같고, 나가서 바람이 많이 불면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이건 야외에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마이크 소리가 들어갈 때마다 이 게이지가 아, 아, 마이크가 움직이죠? 이 두 개를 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된다. 옆에 볼륨 조절 키가 있죠? 여기서 하나씩 조절이 가능합니다. 단방향이에요, 단방향. 이거를 누르면 볼륨이 계속 올라가는 방향으로 가고 일, 이, 삼, 사로 됐다가 다시 일, 이, 삼, 사 그렇게 갑니다. A 마이크 볼륨, B 마이크 볼륨 해서 계속 눌러서 마이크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C타입 단자로 직접 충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모드 버튼 있습니다. 모드 버튼, 이 주황색 버튼 모드 버튼으로 지금 스테레오 모드, 세이프티 모드가 됩니다. 세이프티 모드는 기존의 것들도 이 vm 삼십, 이 vm 삼십도 세이프티 모드가 되는데, 세이프티 모드는 소리가 갑자기 크게 들어가면은 잘리잖아요. 이 지지직 소리가 난다거나 소리가 조금 덜 예쁘게 날 때 안전하게 한쪽은 본래 소리로 난다면 한쪽은 조금 데시벨을 낮춰서 잘리지 않게 파형이. 그래서 추후에 만약에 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갔다 하면은 세이프티 채널에 있던 걸로 사용을 하면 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이 기능 좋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스테레오 모드는. 그래서 두 개를 놓고선 뭐 이렇게 랄랄랄라 하면 왼쪽 오른쪽 뭐 이렇게 같이 녹음이 되겠죠. 그렇지만 보통 두 사람이 이제 인터뷰를 할 때 모노로 사용을 해서 같이 따거나 아니면 세이프티 모드를 사용해서 좀 안전하게, 그래서 저는 세이프티 모드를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요게 엑스투가라고 하는 이 만 칠천 원짜리 저가 모델인데 요 굉장히 가성비가 그래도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거 대비해서 요 코미카의 마이크는 어떤 음질을 낼 것인가 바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꿔 꼈습니다. 소리는 세이프티 모드고 지금 보니까 채널이 두 개가 녹음이 되고 있네요. 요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은 한쪽 채널에만 저장이 돼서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제 왼쪽 오른쪽 같이 붙여줬었는데 이거는 아예 녹음이 될 때 두 개의 채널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비활성화 시켰거든요.
전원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파란불이 들어오죠. 파란불이 들어오면 되는 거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끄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버튼, 요 밑에 버튼을 누르면 초록색이 되죠. 초록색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입니다. 그런데 리뷰를 보니까 노이즈 cancelling은 안 쓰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스테레오 할 경우는 따로 될 건데 아마 safety 모드로 하면 이게 같이 채널에 섞이는 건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이거 테스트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한 명을 더 불러가지고 같이 녹음하면서 스테레오로 했을 때 두 개의, 두 개의 음성이 분리가 되고, safety나 모노로 했을 때는 또 어떻게 되는지. 모노로 했을 때도 두 개의 채널이 들어가네. 지금 제가 모노로 녹음 중인데 모노로 했을 때는 이 왼쪽 오른쪽에 음량이 동일하게 되고 있거든요. 녹화가. safety 모드로 했을 때는 일 번이 더 크게 녹-, 녹음이 들어가고 이 번이 작게 녹음이 들어갔는데 저는 안전하게 safety로 하겠습니다. Safety로 하고 지금 저 녀석으로 계속 제가 얘기를 했다가 요 녀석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느낌인지 궁금합니다. 참, 그리고 제가 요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리고 요 녀석이랑 요게 혹시 pairing이 될까 해봤지만 pairing은 안 되는 걸로. Wind muffle을 꼈을 때의 느낌은 어떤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윈드스크린 wind muffle을 꼈을 때의 어떤 느낌이신지, 어떤 느낌인지 또 얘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스펙상으로 오픈된 공간에서 이백 미터까지 된다는데 되겠어요? 제가 요거 코미카 브이엠 삼십도 한 오십 미터 거리에서 테스트를 해봤지 않습니까? 뭐 영상 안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오십 미터에서도 약간의 중간중간에 끊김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오십 미터까지 지원이 되는 것 같진 않았고, 이 녀석 이백 미터인데 이백 미터까지는 아니더라도 칠십 미터 정도? 한 오십, 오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에서는 이 끊김이 발생하는지 또 음질은 어떤지 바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지금은 네, 윈드스크린을 장착을 하고 이렇게 뒤돌아 있을 때 이 정도 거리는 되겠죠. 그 다음에 에어컨 소리가 지금 나는 이 바로 밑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했을 때의 느낌이 어떠십니까? 밖에서는 어떤 느낌인지, 거리가 멀 때에 얼마나 녹음이 되는지. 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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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차량이 지나갈 때에 얼마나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가. 차가 지나갔고요. 또 차가 지나갈 때의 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 자, 지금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노이즈 캔슬링.
지금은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의 느낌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의 느낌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은 노이즈 cancelling을 껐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껐고요. 지금은 노이즈 cancelling을 켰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켰고 노이즈 cancelling을 껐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의 느낌은 어떠십니까? 그 다음에 노이즈 cancelling을 켠 상태 어떠십니까? 노이즈 cancelling을 다시 끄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코미카 vimo C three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손님이 오셔서 잠시 끊었다가 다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목소리에서 또 이게 머니까 소리가 나는 거에서 조금 이 밑에 턱 밑에 있으니까 숨이 잘 될까 걱정을 했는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도 뭐 귀가 점점 발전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리고 볼륨을 사로 최대로 올려서 했더니 이 소리가 너무 커요. 그래서 한 지금 이로 낮춰서 지금 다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요거를 또 이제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렇게 입에 가까이 댔을 때의 느낌은 어떤가? 입에 가까이 댔을 때, 입에 가까이 대고 얘기하면은 더 컨덴서 마이크나 이제 그런 고음질의 마이크의 음질이 드는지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했을 때의 느낌은 어떨까? 이 상태에서 너무 팍팍 이 파열음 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게 윈드 머플을 사용했을 때의 느낌은 어떤가? 이때의 음질은 어떤지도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어떤 느낌일지 빠졌습니다. 이때의 느낌과 따로 음량 조절을 하지 않고 바로 녹음이 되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느낌은 어떠실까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 녀석을 들고 녹음을 했을 때의 느낌은 어떤가요? 뭐 이전 영상에서도 이걸 들고 제가 뭐 얘기를 했었으니까 뭐 그 영상을 첨부해도 되고, 요거를 바로 지금 상황에서 했을 때는 어떤 느낌인가요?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릴 것 같은데요. 다시 돌아와서 이 소리는 어떤지, 그리고 이걸 가까이 댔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야외에서의 소리, 또 거리 이런 느낌은 어떤지 한번 직접 사용을 하면서 뭐 브이로그 테스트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저 끝에서부터 우리 말하면서 올 거야, 저번처럼. 안녕하십니까, 안배입니다. <laughs> 왜?
아야!
안녕하십니까.
똥똥똥똥똥.
안녕하십니까, 안배입니다. 오늘도 마이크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사실은 아침에 사진관에서 테스트를 하고 지금은 스테레오 모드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맹그리는
거리는 대략 오십 미터에서 칠십 미터 사이에서부터 <laughs> <laughs> 녹음을 하고 있고, 지금 엄청나게, 어휴, 이 러브버그야.
똥똥똥.
이게 바로 러브버그.
아니, 빨리 쳐.
와와와. <laughs> 자, 지금 이렇게 <laughs> 우리가 녹음을 하면 벌레가 이렇게 많은데
<laughs> 너가 뭐야?
녹음하면서 오고 있습니다. vm 삼십 코미카 vm 삼십처럼 중간에 소리가 끊기게 된다면은 그 끊김을 위치를 알 수가 있을 것 같고,
안녕,
네, 여기 <laughs> 지금 어차피 너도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지금 우리가 스테레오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이 띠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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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다, 고다, 내비둬, 내비둬, 내비두라고. 자, 그렇게 해서, <laughs> 자, 아, 여기 장난꾸러기, 야, 야, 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소리가 잘 들렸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스테레오 모드로 해서 채널이 분리가 돼요. 제 목소리 채널이랑 저희 딸내미 소리가 채널이 분리가 되고
떨림 안으로 게.
<laughs> 소리가 분리가 돼서 지금 좌측 우측으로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아까 테스트를 했을 때도 별로 그렇게 기계음이 막 나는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따로 하진 않고, 일단 윈드 머플을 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딸내미가 하자고 하자고 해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한 명은 하고 한 명은 안 하려고 했는데 바람 소리 들어가는지 지금 그래서 바람이 부는데 지금 어떤지 바람 소리가 들어가. 넌 왜 빼? <laughs> 아이, 나 진짜. <laughs> 넌 빼지 말라고. 너는. 자, 아휴, 정말 이.
똥뚜릉 똥개.
그래서 지금 바람이 부는데 윈드 머플을 뺐을 때의 느낌, 그리고 저희 딸은 윈드 머플을 끼고 있습니다. 또 어디 가냐? 아유, 형, 저희. 어, 지금 저희가 이 방향은 우리 카메라 방향으로 왔고, 뒤를 돌았을 때에 말해봐! 말해봐! 말해보라고!
똥뚜릉. 좋아요, 구독 부탁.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데 바람 소리가 들어가는지, 바람 소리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윈드 머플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돌 던지지 마. 아주 위험한 행동이야. 너 몸에 러브버그 붙었다.
니니.
날아갔다. 그래서 지금 너무 덥기 때문에 장소를 이동해서 계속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말도 해보고.
똥.
왜 이렇게 멀리 가? 줄넘기 해보라니까. 시작! 이번에는 safety 모드.
뒤늦게 대회에서 일 등 하려면 빨리 연습을 해야지. 잘하는데, 어, 물 먹는 소리가 들어갈지.
힘들어 너무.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번에는 세이프티 모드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둔 상태에서 얘기를 할 때 어떻게 들리는지를 녹음을 해야 된단 말이야. 말은 안 하고 그냥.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백 개 추가.
<laughs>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 구독, 좋아요 백 개 이런 건 어떻게 알았어? 응? 오늘 학교 재밌었습니까?
니엔 니엔
오늘 뭐 먹었습니까? 밥 뭐 먹었어?
불고기.
불고기? 응, 하고 싶은 얘기 해봐.
안녕하세요. 안백그리 뱅뱅입니다.
<laughs> 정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으면 이제 접고 들어가서 씻고 이제 밥 먹고. 왜 싫어? 어? 왜 싫어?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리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laughs> 녹음을 해봤습니다. 뭐 얘기를 안 해, 안 해가지고 뭐 녹음을, 응? 할 의미가 없잖아.
안녕하세요. 안뱅입니다.
자, 오늘 이 마이크를 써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laughs>
이거 의식하지 말고 그냥 두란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야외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그렇다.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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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어느 정도 소리가 들렸는지 직접 보시면 더 쉽게 쉽 <laughs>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 알림 설정 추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부탁. <laughs>